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왈도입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제가 직접 찾아가는 영상이 따다따따따따따. 자, 오늘은 여름도 오고 해서 여름철 대비, 물놀이 사고 대비를 위한 게임을 준비했어요. 좋아요. 이번에 제가 할 게임은 간접 익사 체험 시뮬레이터입니다. 과정이 약간 잔혹하다고 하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 익사 체험 시뮬레이터입니다. 오! 개쩌는데? 야, 느낌 있어. 와우, 바다다.
Et Charles?
소리를 없애볼까? <laughs> 아니야.
Hey, quelle belle journée là.
이런 거 여러 개 있네.
Ouais. Ça va?
Ouais.
뭐지?
Tu prends la barre de nuit?
안녕하세요.
T'es sûr là?
Ouais.
굉장히 부자인가 본데요?
Tu te sens bien?
근데 왜 남자 둘이서 있지? 나와! 아타케노 휴메노 도치아타레 오레노 헤이조쿠니 나르. 내가 해적왕이 될 거야. 이거 밧줄 당기면 되나? 내가 좋다세요! 좋다구나!
Qu'est-ce qu'il y a?
조심스럽게 넘기자고요.
Quoi?
뭐야, 줄리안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스크롤. 뭐야, 일단 움직여야 되나? 아, 나 살려줘! 자, 돌아와! 나 이름 부르면서 돌아오라고! 야, 왜 안 돌아와? 야, 나 죽어요. 아저씨, 저 죽어요. 야, 이거 팔 아픈데, 이거? 야, 이거 왜 이리 팔 아프냐? 야, 이거 팔 아픈 게임이었어? 살려줘! 나 죽어. 이 새끼가 나 버리고 가지 마! 살려줘! 구명조끼도 안 입혀주냐? 빨리 돌아와! 와, 이렇게 애타게 부르는데. 야, 나 이상해, 이 기분. 아, 뭔가 이상해. 무서워. 아, 무서운데 팔도 아파. 내 오른팔은 왼팔보다 세지. 아, 이거 웃을 때가 아닌데. 아, 잠깐. 아, 손에 마비야. 마비 온다. 안 돼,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 안 되겠다. 발동! 아파, 아파요. 아! 사라다님이 일리 계신다! 사라다님이 일리 계신다! 살려주세요! 라마즈 호법.
아! 아! 내 에어조던! 내 에어조던! 벗지 마! 아, 다리 지우는 건가 이거? 내가 지우는 것 같아. 좀 천천히. 아, 시작해. 야! 야! 현기증 온단 말이에요. 아, 구름이 맑다. 아, 다리 지웠다. 이거 잘 안 되는 것 같아. 굉장히 비싼 마우스인데. 나라도 빡치겠다, 이 상황이면. 아, 빨리 와주세요. 이거 계속 버티면 엔딩 나오지 않을까? 오씨. 아, 나도 손 떨려. 뭐야. 손 떨지 마. 바닷물이 엄청 춥다는데? 그래, 손을 비벼. 아, 잠깐만. 약 4분 동안 팔만 휘두른 것 같은데? 손가락만? 손목 관절 다 나간다. 야! 아, 뭐야, 주마등인가? 씨, 뭐야? 흔들고 있는데 왜 잘 안 되지? 어! 살았다! 이 개같은 녀석들! 자, 침착해. 침착하고. 라마즈 호흡법은 임산부도 통하는 호흡법이야. 히히후 히히후. 잠깐만, 주마등 보면 안 돼. 오지마! 보기 싫어요. 교회다. 하느님! 더 이상 답이 없는 것 같아.
예쁘다. 예. Draw on after 4, 5. 4분 51초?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하세요라는 말인가? 이거 상당한 멘탈에 <laughs> 심각한 피해를 주는데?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게임입니다. 예. 왠지 마음이 아파요. 여름철 대비는 완벽하게 됐네요. 예, 물놀이 안전사고 틀림없이 지켜질 거라고 예상됩니다. 이 영상을 보면요. 예, 그만큼 사고의 위험성을 제대로 보여줬죠, 바다에서. 그러니까 여러분 바다에 들어갈 시, 만약 깊은 곳에 들어갈 시 꼭 구명조끼 챙기시길 바랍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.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저에게 너무나 크나큰 힘이 됩니다. 댓글도 잊지 말아주시고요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왈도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 좋은 밤 보내세요.